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플라워블루 방수패드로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4중 흡수 기능으로 안심, 58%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은 줄이고 행복은 더하세요. 4위입니다. 어르신을 위한 메디앤홈 방수패드, 산뜻한 블루체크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17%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디펜드 안심 깔개 매트로 걱정 없이 편안한 일상을, 남녀 공용, 넉넉한 10개 입구성으로 안심을 더했습니다. 노인 방수패드로 쾌적함을 유지하세요. 2위입니다. 메디프렌즈 위생 깔개 매트로 걱정 없이 넉넉한 구성, 탁월한 방수력으로 안심을 더하세요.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쾌적하고 행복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1위입니다. 코지유 방수패드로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고급스러운 네이비 체크 디자인에 뛰어난 방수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56% 할인된 가격으로 어르신과 환자를 위한 최고.